안녕하세요, 돼지저금통입니다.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. 꿀꿀 예, 신나다. 어, 뭐야, 이 친구 뭐야, 옷이 왜래? 아이고, 이번에 해볼 게임은 아이스크림 타고 내려가기. 어, 어, 엉덩이가 차가워요. 뭐야, 쟤 아이스크림에서 내려버렸어? 간다, 아이스크림. 따라잡아! 따라잡아! 아, 아, 역전! 승리! 예, 피그야, 아이스크림 어디 갔니? 안 볼 때 먹어버렸어요. 짭짭짭짭짭짭. 아, 맛있어. 피그야, 엄청 커다랬는데 그걸 다 먹었다고? 세상에 수가? 카트 타고 이제 가면 되는 겁니다. 간다. 카트 타고 간다. <laughs> 아, 이렇게 느려. 빨리 못 가요? 이거 걸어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걸어가도 되나? 걸어가 볼까요? 아, 아니네. 아, 아니야. 카트가 그래도 좀 더 빨라. 간다. 그래도 걸어서도 갈 수 있어. 이야, 예. 뭐야, 이번엔 점프맵이네. 파도야. 이건 마치 파도를 형상화한 거예요. 출렁 출렁 첨벅 첨벅. 오, 뭐야, 깜짝아. 합체했었어, 이 친구들. 친구야. <laughs> 친구야, 어디 가니, 친구야. 친구 왜 떨어졌지? 친구야, 친구야, 얘들아, 왜 떨어지는 거야? 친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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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꾸로 가잖아. 야, 그쪽 아니야, 이쪽이야. 그렇지. 아이, 잘한다, 잘한다. 간다. 쩍, 이번엔 무시무시한 톱날이 내 앞을 막지만 점프. 하하하, 점프. 왜냐, 나 플라스틱이라 안 아프거든요. 거기 다도 안 아파. 간다. 아, 점프맵 너무 쉽구만. 이지 이지. 쇼, 쇼, 쇼. 다음. 아, 뭐야, 어디 가는 거예요? 아, 어, 어, 여기가 어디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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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지역으로 와버렸어요. 안녕, 친구야. 안녕, 친구야. 아, 네. <laughs> 공짜. 아, 아, 튜브다, 튜브. 튜브 타고 간다. 신난다. 예. 오, 엄청 빨라. 오, 오, 속도, 속도, 속도. 어, 부딪힌다. 아이고, 뒤집어졌어. 떼굴, 떼굴, 떼굴. 아, 일어나, 일어나, 피그야. 아, 아, 깨꼬다. 벌떡. <laughs> 요게 더 그 미끄럼틀 같잖아, 아까 그거보다. 이번엔 오리 타고 가네. 오리 이렇게 느려. 밀어봐, 오리. 밀어, 밀어. 오리. 어, 어, 뭐야, 내리니까 없어지네. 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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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꽥. 간다! 오리 간다! 오리 출동! 어, 뭐야 이거? 오, 오리야! 어, 너무 빠른데? 어, 오리 엉덩이! 어, <laughs> 아, 눈이, 아, 아, 눈이, 눈이 아파. 아이고, 이렇게 번쩍번쩍해. 아, 색깔 누가 골랐습니까, 색? 아, 아, 눈이, 눈이 매우 따가워. 그리고, 어, 아, 여기는 수영해서 가야 되나봐. 백오십 원 있으면 보트를 살 수 있다고? 헉! 한번 사볼까?
간다, 보트 타고 간다. 아! <laughs> 저기요! 보트요, 보트! 아, 보트, 보트! 보트 앉아! 간다. 아! <laughs> 아, 돈 안 내면 못 타나봐. 돈 내고 타봐야겠다. 어, 나 목에 껴버렸는데요? 됐다. 간다. 아, 빨리 갈 수 있다. 돈 안 내도 갈 수 있다. 안 사도 타고 갈 수 있다. 우와, 이거 뭐야. 버그, 버그. 이야, 아, 체험판 끝났다. 체험판 종료됐습니다. 배가 또 그렇게 빠른 편도 아니에요. 엄청나게 빨랐으면 타고 갈만 했는데, 어? 똑똑하잖아, 저 친구. 이 위로 올라가서 걸어가면 되네. 힘들게 수영할 필요 뭐 있어. 목욕이나 한번 첨벙. 됐다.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한번 씻어주고, 쇽. 같이 쇽. 동시에 쇽. 저 친구 좀 빨리 떴다. 미끄럼틀. 후후. 와. 아, 아, 나 어떻게 되는 거야? 아! 아니. <laughs> 아니, 저기서 혼자 튕기는 게 어딨어요. 쟤는 잘 갔잖아. 왜 나만 튕겨나갔어요? 가운데서 안 타서 그런가? 간다. 머리 팍! 예. 아, 비행기네. 비행기 우주선. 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. 나랑 같이 갔던 친구 벌써 저기 있는 거야? 헉, 왜 이렇게 빨라 이거. 간다. 무지개를 지나서 어, 어, 공중에 떠 있어요. 당연하지. 로켓이니까 공중에 떠 있지. 간다. 빨, 주, 노, 초. 잠깐만, 주황색이 없는데. 빨, 노, 초, 파. 핑크? 아닌데, 무지개는 핑크 없는데. 내 멋대로 무지개. 이런 색깔의 무지개 있어도 나쁘진 않을 거야. 간다, 나라. 도착. <laughs> 가자, 카트 타고 가자. 아, 앞에 저기 있다. 저 친구 앞에 있다. 쫓아가. 따라가. 출동. 뿌뿌. 아, 너무 느리잖아. 이거, 이거는 진짜로 걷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? 아니야. 이게 또 걷는 거보다는 약간 더 빠를 수도 있어. 어, 친구 왜 떨어졌지? 어, 친구의 뒤로 갔지? 다른 친구인가? 커브, 커브할 때 조심해. 뭐지? 떨어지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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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빨리 속도, 속도 업하는 거 없나? 속도 올리는 게 없어. 쌉답하네. 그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집중하고 있어야 돼. 안 보고. 어, 멈췄어. 왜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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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고장이 나는구만. 고장이 났어. 안 되겠어. 여기서부터 걸어가야지. 조심히. 오, 저기 뒤에서 누가 또 오고 있는데. 아, 조심해, 조심해. 여기 저 친구 고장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보자. 저 친구 고장 안 나면 저 친구한테 태워달라 그러자. 어, 고장 안 났어. 어, 어떻게 고장이 안 났지? 나 좀 태워줘, 친구야. 태워줘. 태워줘. 나 밀어줘. 아! <laughs> 안 돼! 안 돼! 아, 장난치다가 이. 하하하하하. <laughs> 웃어? 나 왜 여기야? 안 돼! <laughs> 저쪽에 저장이 안 됐다고? <gasps> 어, <laughs> 어, 안돼 안돼. 인내심을 길러야 돼요. 무슨 일을 하던 간에 인내심이 높아야지 끝까지 해낼 수가 있습니다. 포기하지 않아요. 맞아, 피그야, 포기하지 마. 저 녀석 따라잡을 수 있어. 그대로 동그라미로 우주로 우주로 싹. 오, 다행이다. 휴, 오, 오. 여기가 칠 탄. 바이크, 바이크? 저기요, 이거 뭐야? 바퀴가 안 달렸네? 공중자동차. 간다, 계속 간다. 아, 언제까지 가 이거? 따라잡아. 아, 컵케이크, 컵케이크 녀석 나갔어? 이럴 수가. 가자. 아, 도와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도착! 예! 신난다. 더블 스테이 스피드. <gasps> 두 배로 빠르게 갈 수 있지만 그냥 걸어가야 되는 곳이다. 그냥 가. 백오십 원 너무 비싸잖아요. 오 원이면 생각해 볼 만한데 계단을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저의 고뇌가 사라지는 것입니다. 삼겹살 먹고 싶어. 아, 아니야. 아, 열심히 계단으로 올라가니까 삼겹살 생각이 사라졌어요. 그렇구나, 피그야. 잘했단다. 운동한다. 살 뺄 거예요. 피그야, 너는 지방이 없어. 온몸이 플라스틱이거든. 안돼, 안돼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예, 도착했다. 신난다. 여기선 뭐지? 이거 밟으면 안 될 것 같은데? 오, 속도, 속도 올릴 수 있다. 헉! 이백. 다다다다다 다다닥 다다닥 다다 뚜루루루뚜루루뚜루루. 길 이거 하나 먹어놓고 이거 밟으면 첫 시작점으로. 아! 아니! <laughs> 시작 지점으로 돌아간대. fidget spinner를 밑으로 돌리고 있네. 친구야, 너 이거 있니? 쇽쇽쇽쇽. Fidget spinner 있니 친구야? 쇽쇽쇽쇽. 몰라 저리가. 친구야, 너 이거 있니? 쇽쇽쇽쇽쇽. 너 이렇게 돌릴 수 있니? 난 밑으로 돌려. Fidget spinner. 쇽쇽쇽쇽. 쇽쇽쇽쇽쇽쇽쇽쇽쇽. 쇽쇽쇽쇽쇽쇽. 간다. 안녕 얘들아. 안녕, 잘 있어. 간다. 우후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간다. <laughs> 돌려. 아, 됐다. 이번엔 제대로 왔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. 재밌게. 잠깐만, 이거 근데 한 번 더 깨면은 이거 말고 딴 것도 주는 건가? 궁금하다. 잠깐만요. 제가 이거 금방 한번 깨볼게요. 어? 내 fidget spinner 없어졌어. 아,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것은 또 깨도 또 fidget spinner 준다. 또 깰 필요가 없다 였고요. <laughs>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. 그럼 안녕 안녕 안녕. 예, 안녕 안녕. 친구야, 뭐야, 이 친구야 물에 빠져있어. 친구야, 없어졌네. 친구야. <laughs> 그럼 안녕. 뿅. 재밌었어요. <laughs>